육이오를 왜 주셨냐? 미국을 붙잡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것도 돌아보면 미국을 붙잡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우리 경제 개발의 가장 뿌리는 뭐냐? 미국에서 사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경제 개발도 사실은 미국의 덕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 그때 천구백육십 년대에서부터 칠십 년부터 우리는 공업화를 했잖아요. 근데 공업화를 한 가장 큰 힘이 뭡니까? 일본의 기술력이야. 일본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경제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나라가 비록 일본한테 저희 저 강타를 당했지만은 기독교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일제 때 교회, 교회가 많이 생기고 병원이 생기고 학교가 생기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계몽하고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게으르고 자립심이 부족하고 남한테 신세지고 이게 아주 우리 민족의 아주 그냥 그 저 하여튼 저 디엔에이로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윤치호라는 사람 뭐라 그랬냐면 조선 사람들은 공산주의가 딱 맞는 거다 이거야. 체질상.
이 정치인이 어, 마음껏 말하든 언론인들도 자유롭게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 아닙니까? 근데 예전에 글 몇 마디 가지고 또 말 몇 마디 가지고 그의 삶을 재단하고 그의 생각을 규정하려 한다면 그것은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진영 논리에 따라서 일방적으로 편을 갈라서 매도하고 낙인 찍고 딱지 붙이는 것, 그것은 후진적인 정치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보면 너희들은 내가 불쌍해서 독립은 시켜줬지만은 앞으로도 너희들은 더 고난의 길을 갈 수밖에 없어. 아직도 너희의 그 게으름, 죄 깨끗하게 안 된 거야. 분단을 시킨 거예요. 그 분단을 시킨 것이 지금 와서는 오히려 우리한테 분단이 됐기 때문에 한국이 이렇게 이 정도 살게 되는 거예요.
또 제가 한번 참을성을 가지고 그걸 다 봤습니다. 그랬더니 음. 뭐 아주 훌륭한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그 교회에서 당시 그 연설을 들었던 분들 한 시간 오 분 동안 자리에 앉아서 연설을 듣고 나서 끝나서 그 청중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 저도 생각해 봤는데요. 야, 정말 아주 그 애국심이 넘치는 분이구나. 저는 그런 느낌을 가졌을 거로 봅니다.
음.
종교인사에서 그 종교단체 직책 갖고 있는 이 입장에서 뭐 좀 좋은 뜻으로 좋은 의미로 우리가 가야 되지 않겠나. 아, 좀 그렇게 전 풀 텍스트를 보질 못했습니다, 아직은.
네.
에, 그래서 제가 어떻게 얘기했는지는 좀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지금 제가 전언에서 저 들었는데요.
예. 네.
그래서 언뜻 생각에 뭐 좋은 좋게 좀 가자, 앞으로 우리 좀 반성하고 우리 뭐 그런 의미로 얘기하지 않나 싶은 생각은 듭니다만은.
네.
가히 저희들이 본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가히 저희들이 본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